여러분, 저는 오늘 저, 나오고 있는 거 맞죠?
어.
저 지금 룸메 형이랑 마라샹궈 먹으러 갈 건데, 마라샹궈가 뭐죠?
어, 약간 마라탕인데 볶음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, 네, 네. 맞습니다. 볶은 마라탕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아, 근데 근데 이렇게 예, 예고 없이 들어오면 <laughs> 준비를 못 하잖아.
네. <laughs> 여기?
이거다.
여기요? 여기서 그냥 그릇 담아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?
아, 하나?
한 개 넣고, 요거 넣고, 가, 감자 넣어요.
어, 한 개.
저 감자 진짜 좋아해요.
네 개.
네 개.
이런 거는 약간 중국 향 나는 거.
네. 음, 아니요.
넣어볼래?
<laughs> 음, 이거 한 개만 먹어보면 안 돼요?
진짜 샀어, 진짜. 아니, 맛없으면 유문이.
네, 제가 먹을게. 안 먹, 먹, 저희 저만큼 담아가지고 사십일 원 나왔어요.
아, 근데 가성비 쪼는 거 아이가?
음. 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음.
이천 싸냥 두 배 했을 건데. <laughs>
아, 이거 너무 맛, 맛없어. 아까 제가 한 개 고르려고. 오리에 좀 스팸 맛 나는데.
어. 이게 뭔지 모르겠다.
도토리, 도토리.
한 개 더 들어갔다.
음. 음, 맛있다. 음.
아, 이게 좀 이상하다.
그래요?
약간.
아, 맵다. 잘 먹었습니다. 영란, 영란 커피. 와, 이렇게 신기. 아, <gasps> 여긴 것 같은데?
咖啡茶和果汁。
야.